대통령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아까 답했죠.
지금 궐위 상태입니다.
대통령이 없으면 헌법재판관 임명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권한대행이 대통령 권한을 대행하기 때문에
권한대행이 대통령이에요? 권한대행이 대통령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논란, 학설상 논란이 있는 거는
권한대행이 대통령 아니죠? 권한대행이 대통령입니까? 아닙니까?
대통령은 아니지만 권한을 대행하는 사람입니다.
권한대행은 대통령 아니에요. 권한대행 총리죠? 두 번째, 한덕수 총리가 언제 헌법재판관 지명하겠다고 이야기하던가요? 언제 이야기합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laughs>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말하세요! 언제 연락 왔어요?
인사와 관련된 내부적인 의사결정 과정에 대해서
언제 연락 왔어요? 자, 그것도 다 못하고 윤석열 나중에 헌법재판관 시켜준다고 이야기하던가요? 그거 상의한 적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네.
없고 없는 거 맞아요?
네.
확실해요?
그렇습니다.
확실해요? 가슴에 손을 얹고 확실해요?
네, 그렇습니다.
확실해요? 그런데 한덕수 총리가 헌법재판관 시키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언제 연락 왔어요?
근데 그 의사결정 과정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고요.
언제 연락 왔어요?
그런 부분은 이제 정부의 내부적인 인사관련 문제가 관련되기 때문에
언제 연락 왔어요? 한덕수 복귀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제가 말씀드린 적절치 않습니다.
언제 연락 왔어요? 자, 그래서 내가 오늘 이야기합니다. 한덕수가 왜 이 시점에서 대통령도 아니면서 대통령이 파면당했는데 이완규 처장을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하려고 할까? 지명하려고 할까? 이것은 윤석열과 한덕수가 내통하고 있는 거다. 난 이렇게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거기에 법제처장은 같이 함께 부하 내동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헌법재판관에 맞다고 생각해요? 지금 법제처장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양심에 손을 얹고 내가 과연 이 나라의 법제처장으로 지금 있는 게 맞는가? 맞지 않잖아요. 그만둬야죠. 그런데 무슨 욕심이 지나쳐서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대통령도 없는데 지명받았다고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지적합니다. 그리고 화면 한번 들어봐 주세요. 윤석열 관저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가 낱낱이 화면에 나오지 않으면 이야기하겠습니다. 관저에 요리사들이 주르륵 들어갔다가 주르륵 나오고 한밤중에 차들이 주르륵 나오면서 과연 무슨 파티를 했는지 저 장면 봐주세요. 차들이, 요리사들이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더 한번 틀어주세요. 요리사들 한 번 더 틀어주세요. 요리사 모자. 요리사 모자가 쭉 들어가는 거 보입니까? 제가 훨씬 더 많은 자료가 있어요. 이 훨씬 더 많은 자료에 한밤중 11시에 차가 줄줄이 나오는 장면부터 지금 파면당했어요.
문재인 대통령한테 청와대 비우라며 김은혜가 나와서 왜 청와대를 비우지 않냐 그래서 청와대에 나와서 호텔에 있다가 가신 분이 문재인 대통령이에요. 그런데 파면당한 지 언젠데 내가 아크로비스타 청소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왜 나가지는 않고 요리사들이 저기를 뛰어 올라가는 겁니까? 지금 내가 더 틀면 탑차가 들어가는 장면이 있어요. 그리고 한밤중 11시에 차들이 주룩주룩 나오는 장면이 있어요. 도대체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런 상황에서 법제처장은 대통령에게 잘못됐다고 말 한마디 못하고 마은혁 임명해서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게 말이 돼요? 그리고 대통령도 아닌 자가 맞춰가지고 뭐 잘하려고 한다고요?
자, 정리해 주세요.
저는 정말 진심으로 요청합니다. 그만두세요. 이상입니다.